다음은 박은정 의원님 질의하세요.
이완규 법제처장님, 여기 오기 전에 의원회관에서 나오시던데 거기 왜 가셨어요?
네. 아, 거기 우리 파견 안 만난 게 아니고요.
누구 만나셨어요?
거기 우리
거기 왜 의원들 있는데 친윤 의원들하고 아직도 잘 지내세요? 처장님, 행정부 법제사무 통화라는 기관의 장으로서, 자, 윤석열 화면 올려주세요. 비상계엄 선포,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이 났습니다. 화면 올려주세요. 안 되나요? 여기에 대해서 파면 결정에 대해서 본인이 전부 동의하십니까?
네, 헌법재판소에서 결정난 것에 대해서 뭐 인정하고 그 결정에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피청구인 윤석열의 위헌 위법 행위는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것으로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법 위반 행위에 해당한다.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 수호의 이익이 압도적으로 크다라고 했습니다. 동의하시죠?
헌법재판소는 그 단심제입니다. 그리고 헌법재판관들의 판결에 따라서 이제 현실이 규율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동의 여부를 묻는 것 자체가 저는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그건 당연히 승복 아니요.
동의 안 하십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거기에 당연히 승복하고 그걸 전제로 해서 앞으로 우리나라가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3월 4일 국무회의에서 최상목 권한대행의 마은혁 재판관 임명에 대해서 이완규 법제처장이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 내 마은혁 재판관에 대한 위임명, 이 위헌이라는 결정, 최상목 대행이 따를 필요가 없다라고 발언한 것이 언론에 나왔습니다. 그런 적 있으신가요?
따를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린 것은 아니고요. 그 헌법재판소의
그럼 마은혁 임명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답변을 기회를 좀 주십시오.
아니까 마은혁 임명해야 된다고 발언하셨습니까?
임명을 하는데 상당한 기간 내에 한다는 것이죠.
뭔 상당한 기간이에요. 그때부터 언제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데요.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뭔 상당한 기간입니까? 임명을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본인이 헌법재판관으로서 위헌 결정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에 대해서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제대로 보좌도 못하면서, 그리고 본인의 40년 친구 윤석열의 징계 소송의 대리인으로 해준 보훈으로 법제처장 하시면서 윤석열 정부의 법제를 본인이 보좌하셨는데 저렇게 내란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본인은 책임 없으시다고 생각하나요?
의원님, 그 의원님께서 그 질의하시는 취지는 아니 잠깐만, 저도 충분히 취지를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제대로 보좌하지, 아니, 제 질문의 취지를 얘기하지 마시고 답변을 하세요.
취지를 이해하겠는데,
답변을 하시라고요. 취지를 묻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의원님, 그런데 그 개인적인 그런 모욕감 노출은
본인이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본인이 사퇴할 생각 없습니까? 법제처장.
의원님, 그
그리고 헌법재판관 지명에 대해서 고사할 생각 없습니까? 본인 후보자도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번에 제가
고사를 하는 게 맞습니다. 본인의 친구 법제처장으로서 윤석열을 제대로 보좌하지 않은 그 책임을 지고 헌법재판관 고사하고 법제처장 사퇴하는 것이 맞습니다. PPT 올려주세요.
대통령 권한대행은 나라가 위기를 넘길 수 있도록 안정적인.
한덕수 대행은 대통령 권한대행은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대통령 고유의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 자제하는 것이 헌법과 법률의 일관된 정신이라고 했습니다. 한덕수 대행이 3개월 전에 그렇게 말해놓고 지금 이완규 법제처장을 재판관으로 지명을 했어요. 본인이 재판관 임명은 또 하지 않았, 3개월 전에 안 한 이유로 그렇게 말해놓고 자기가 한 말을 기억도 못하면 문신이라도 새기세요. 메멘토라는 영화에 그렇게 나와요. 기억 못하면 문신 새기는 걸로. 한덕수 권한대행의 저 내로남불 발언, 재판관 지명 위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한 총리께서 이전에 말씀하셨을 때는 직무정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사고인 시대였고요. 이번에 하신 결정은 이제 탄핵 결정이 났기 때문에 이제 거리가 된 상태입니다. 약간 상황이 좀 다르고
한덕수 대행이 민주적 정당성이 있습니까? 국민 대표성이 있습니까?
한 총리께서.
무슨 대통령 고유 권한을 행사를 한다 그래요. 한덕수 대행이 그러면 비상계엄도 선포하고 전쟁도 선포하고 그러면 되겠네요. 대통령 고유 권한을. 법제처장으로서 똑바로 보좌를 했어야지 윤석열 내란 행위 일으킨 거에 대해서 어떻게 헌법재판관으로 나올 생각을 합니까? 욕심이 과해요. 이상입니다.